세 가지 유형 나오는데 첫 번째는 축차대입법이라는 방법을 쓰거든. 다 축차대입법 같은 걸로 문제 풀어한 것 같아. 초항이 구공 에이엔분의 에이엔분의 <clears throat> 에이엔 플러스 일이 삼의 n승, 이때 n이 자연수일 때 일, 이, 삼일 때 성립하는데 이때 에이엔을 구하세요가 첫 번째 유형이네. <clears throat> 자, 이건 이렇게 놓기보다는 양변에 에이엔을 곱해서 할게. 그럼 에이엔 플러스 일은 삼의 n승 곱하기 에이엔 이렇게 되지, 그치? 대입을 하면 돼. 그리고 n에다가 일을 대입해봐. n에다 일을 대입하면 에이이는 삼의 일승 곱하기 에이일 이렇게 되겠고, n에다 일을 대입해주면은 에이삼은 삼의 이승 곱하기 에이이가 되겠고, n에다 삼을 대입하면은 에이사는 삼의 세제곱 곱하기 에이삼이 되겠고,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야? <coughs> 이거 서술형 문제인가?
둘 다 있을걸요? 서술, 논술 둘 다.
제대로 써야 되나? 이거, 이거 선생님 문제 풀 때 그냥 풀어보는 건데, 제대로 풀려면 <coughs> 이거 K를 바꿔 써야 돼.
K요?
음. 에이케이 플러스 일은 삼의 K승 에이케이가 성립할 거 아니야. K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 K에다가 일 집어넣어주면은 에이이는 이렇게 써지는 거지. K로 바꿔야 되는데 여기다 이렇게 바꿀까? 귀찮으니까. 이제 K로 바꿔줘야 돼. 똑같은 거지. 저기 성립하면 K일 때도 성립하는 거니까. 응? N이 K일 때 성립할 거 아니야. A, 에이일일 땐 이거고. 응? A 일, 이, 삼인데 이 N을 K로 바꿔 쓴 거야. 그래야지 이제 K에 엔 마이너스 일 대입하는 게 자연스럽거든. 이걸 N으로 넣으면 N에다가 엔 마이너스 일 대입하거든. 그럼 이렇게 되는데 문자가 똑같으니까 헷갈리지. 응? N에다 엔 마이너스 일 대입한다는 게 좀 그래. 이제 K에다가 엔 마이너스 일 대입해주면 에이엔 나오겠고, 삼의 엔 마이너스 일승 나오겠고, 에이엔 마이너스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치?
네.
근데 어떤 식이 곱해진 꼴이잖아. 이거는 에이엠, 이것도 하나의 점화식 유형이야. 삼의 n승 곱하기 에이엔이란 말이야. 얘 다음항이 n인데 n에 관한 식이 곱해져서 그 다음항이 나오지. 응? 여기 써놓고 변변끼리 대입해. 좌변, 우변끼리 다 대입을 해서 축차대입법이라고 하거든, 이걸. 이걸 축차대입법이라고 하는데 안 배워 이제. 변변끼리 곱해. 변변끼리 곱해주면은 좌변 어떻게 돼? 좌변 A 곱하기 에이삼 곱하기 에이사 곱하기 콩콩콩 어디까지 곱하는 거야? 에이엔까지 곱하는 거지. 그럼 삼의 일승 곱하기 삼의 이승 곱하기 삼의 삼승 곱하기 콩콩콩 삼의 n 마이너스 에이씨.
삼의 엔 마이너스 일까지 곱하는 거고 에이 일 곱하기 에이 이 곱하기 콩콩콩 에이 엔 마이너스 곱하기 곱하는 거잖아. 이렇게 식 정리가 되지. 자, 똑같은 게 있다고. 똑같은 게 있습니다. 어떻게 똑같아? 여기 A, 여기 A.
음,
지워도 되는 거 알겠어? 다 곱하기니까 양변을 에이 이로 나눈다고 생각하면 되잖아. 응? 그럼 에이 삼도 지워질 거 아니야. 여기 바로 다음에 에이 삼이 있을 거야. 이렇게. 여기도 에이 삼이 지워지겠고 에이 사도 지워지겠고 에이 엔 마이너스까지 다 지워질 거 아니야. 딸랑 뭐만 남아? 에이엔만 남아. 삼의 일 승에서부터 삼의 n승까지 곱하기고 에이 원, 에이 원도 하나 남거든. 근데 에이 원이 뭐야? 초항이 구잖아. 초항이 구니까 여기다 구 대신 쓰고요. 음. 구 곱하기 삼의 일 승 곱하기 삼의 이 승 곱하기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콩콩콩 어디까지 더한 거야? <clears throat> 지수끼리 더하는 거잖아. 엔 마이너스 일까지. 그래서 얘를 정리를 해주면은 삼의 일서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합이잖아. 그것도 삼의 제곱이라고 쓰자. 그러면 이분의 항수가 엔 마이너스 일이지. 초항 플러스 삼은 n이겠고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삼에 정리해주면은 이분의 n의 제곱, n의 제곱 마이너스 n이지. 여기 이도 더해야 될 거 아니야. 이를 더해주면 플러스 사. 여기까지 정리가 되지.
왜 사예요?
<coughs> 이거 통과했으니까 여기 이를 더해야 되잖아.
아, 예.
이분의 n의 제곱 마이너스 n하고 더하기 일을 해야 되잖아. 이거 계산하는 게 이거지. 그래서 에이엔이에요.
음, 그, 여기서 이렇게 더하는 건 안 돼요?
더하는 건 안 돼. 안 없어지잖아. 이건 곱해야 돼.